전국 최고의 교통요충지에 위치하여 값싸고 신선한 서비스를 자랑하는 시흥유통상가는 삼십 년 유통 노하우로 산업용, 가정용, 농업용 공기구와 각종 잡자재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고 폭넓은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서울의 핵심 공구 유통단지입니다. 이러한 시흥 공구 유통단지의 발전과 번영 및 사람 중심, 혁신 경제도시로 발전시키고자 입점상인이 주최하여 이천십오 년 시흥유통진흥사업협동조합이 설립이 되었습니다. 협동조합은 조합원사 간 협업사업 및 상권 활성화를 위하여 이천십칠 년 소상공인 권리 증진을 위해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안 발안에 앞장섰으며 한국경제발전협동조합 등과 엠오유 체결 및 중소기업 중앙회 정회의 인증을 받아 고객과 조합원사 및 입주업체의 양질의 혜택 제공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조합원 공동사업 아래 공동구매, 공동판매를 통한 활성화와 조합원의 편의와 조합원 가입 활성화를 위해 단지 내 공판장을 설립하였으며 G밸리 등 지역 경제단체와 협력을 구축하며 온라인 마케팅 활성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팅을 위한 영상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으며 다양한 소비 트렌드에 대한 반영 및 고객 만족을 위한 모니터링 활동을 추진하여 조합의 새로운 비전을 설정하고 있습니다. 당 조합은 국내 최고, 최상의 엘씨티 구로, 가산단지의 협력자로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 및 기술 발전에 더욱 앞장설 것이며 조합원의 행복한 미래를 열어갈 것을 약속합니다. 시대의 위기 속에서 시흥 유통단지는 서로 하나 되고 결속하여 더 위대한 내일을 열어가기 위해 단지 내 상가들의 조합원 가입을 적극 권하며 조합은 앞으로도 모든 상가들의 손과 발이 되어 낮은 자세로 더욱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상생과 번영의 가치 실현. 시흥 유통진흥사업 협동조합.